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온라인 비즈니스 뉴스를 정리해드리는 온비뉴 타임입니다. 쿠팡이 본격적으로 라이브 방송 사업을 확장합니다. 쿠팡은 올해 초부터 유통사가 아닌 크리에이터가 채널을 개설해 판매하는 형식의 라이브 방송을 시범 운영해왔는데요. 기존에 집중하던 화장품 뷰티 카테고리를 중심으로 한 제한적인 범위에서 가전, 건강식품, 공산품 등으로도 범위를 넓혀 사업을 확장한다고 합니다. 쿠팡뿐만 아니라 라이브 방송 판매를 담당하는 크리에이터에게 역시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변한다고 하는데요. 일정한 요건만 갖추면 누구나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다고 하니 라이브 커머스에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기회일 듯합니다. 무서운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쿠팡은 과연 가장 앞서 있는 네이버를 제치고 라이브 커머스 시장에서 일 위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까요? 네이버가 플랫폼 내 결제 금액 이십육조 원을 돌파하며 국내 이커머스에서 실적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만 이십 세 이상 한국인이 카드나 계좌 이체 등으로 결제한 금액을 조사한 결과인데요. 네이버의 뒤로는 쿠팡, 배달의 민족, 이베이코리아, 십일 번가 등이 이어지며 각자의 실적을 증가시켰습니다. 또한 네이버는 사용자의 검색 의도를 파악하여 맞춤형 결과를 제공하는 에이아이 검색 브랜드 에어서치를 출시하는데요. 한동안 네이버의 독주가 예상되는 소식이네요. 트위터의 주가가 시간외 거래에서 크게 상승했습니다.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트위터가 애플의 사생활 보호와 관련한 개인정보 추적 제한 정책 때문에 매출에 크게 타격을 받을 거라 예상했던 것과는 다른 결과인데요. 트위터가 페이스북이나 틱톡처럼 맞춤형 광고보다는 브랜드 인지도를 이용한 광고가 주력이기 때문에 그나마 애플의 정책의 후폭풍이 덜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워브가 준비한 이번 뉴스 잘 보셨나요? 여러분이 가장 기억에 남는 토픽이 무엇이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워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